안녕하십니까, 덕유산독수리입니다. 오늘은 왕산을 가기 위해서 이곳 동의보감촌에 왔습니다. 이 왕산은 또 어떤 산인지 저와 함께 직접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동의보감 둘레길 왕산 정상 이 점 사일. 아, 이게 이제 등산로 초입입니다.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동의보감 촌에서 이십 분가량 올라온 지점이고요. 비는 없어도 계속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르막으로. 자, 힘내자, 가자. 이렇게 나무 계단이 쭉 있어요. 여기 동의보감촌에서 삼십오 분 온 지점입니다. 계속 이렇게 어필입니다. 동의보감촌 여 밑에 풍차 있는 데서부터 여기까지 약 사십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이렇게 이런 뷰가 있네요. 이야, 정말 여기도 빡시다. 아, 저기 동의보감촌이 너무 멋있어요. 저 내려가서 저기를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야, 여기서 봐도 정말 멋있다. 멋지다, 정말. 보감촌 이 점 삼칠, 왕산 정상까지는 일 점 영, 필봉산 정상까지는 이 점 일육, 만경대 영 점 구팔, 구형왕릉 이 점 사구 지점인데요. 요리 가면 만경대 방향이고요. 소나무도 있다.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까지 오십오 분 소요됐습니다. 와, 한 시간 정도 올라온 지점인데요. 여 멀리, 야, 요 밑에 동의보감촌에서 한 시간 정도 올라온 지점인데요. 아, 여기 오니까 view가 아주 끝내주네. 아, 아주 좋아요. view가. 제가 이쪽 방향에서 올라왔어요. 동의보감촌에서 이 점 삼, 왕산 정상은 일 킬로미터, 필봉산 정상은 이 점 일육이네요. 아, 여기 소나무도 죽어버렸구나. 여기가 약간 쉼터가 있어요. 여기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기는 망바위입니다. 망바위. 한 시간 오 분 정도 이동했는데요. 능선길을 따라서 이쪽 좌우측으로 조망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 이 왕산도 보통 산이 아니네. 소왕산. 저, 저, 저. 아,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습니다. 망바위 산. 여기까지는 한 시간 십 분 소요됐습니다. 아, 아, 오늘 굉장히 덥네요. 오우, 소나무가 멋지네. 아, 이렇게 데크로 쉼터 자리가 있어요. 아, 이거 시원하네. 좋다. 소나무도 아주 멋지고, 아, 아주 여기 오니까 시원합니다. 야, 이런 view도 있네. 이거 굉장히 넓어요. 여기서 식사도 할 수도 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 등산 안내도가 있다. 하, 왕산 정상 왕바위 동의보감촌. 여기서 이렇게 왕바위로 해서 여기까지 걸쳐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네. 아, 여기 또 여우재하고 필봉산이 여기 있네. 아무튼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구형왕릉 삼 점 일이, 동의보감촌 이 점 구공, 만경대 일 점 오일, 왕산 정상 영 점 사팔, 필봉산 일 점 육삼. 이 지점까지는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왕산에, 왕산 정상에 왔습니다. 와, 여기까지는 한 시간 이십오 분. 하, 뭐야, 정상석이 새로 만들었구나. 왕산 구백이십오 점 육 미터. 아, 왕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뷰는 이렇습니다. 와, 전체적인 뷰는 없네요. 전체, 전체적으로 사방으로 뚫린 뷰는 아니고 지리산 천왕봉 쪽으로. 예. 어휴, 큰재 왕산 일 점 오, 필봉산 정상 일 점 일오. 예. 왕산에서 내려다 보이는 동의보감촌입니다. 내려갈 때는 한번 이 반대편으로 필봉산 있는 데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 합니다. 자, 화이팅!
멋지다. 왕산 정상에서 조금 내려온 지점인데요. 와, 멋진 view가 있어. 끝내주네 정말. 정상보다도 여기가 더 멋지네. 아마 저 이 앞에 보이는 이 봉우리가 필봉산인가 봐요. 야, 제가 자 풍차 있는 데서부터 이렇게 능선을 해서 요 정상, 여우여가 정상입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여기는 view가. 필봉산 정상 영 점 칠공, 동의보감촌 이 점 공삼 킬로미터 남은 이 지점까지는 음, 한 시간 오십 분 소요됐습니다. 함양 구사마을 오 킬로미터, 팔각정 일 점 육삼, 동의보감촌 이 점 이육, 왕산 정상 영 점 팔오, 필봉산 정상 영 점 삼공. 아, 이 지점은 굉장히 넓고 쉼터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여우재네요. 여우재. 여기까지 두 시간 걸렸습니다. 필봉산 정상 해발 팔백오십팔 점 이 미터. 아, 왕산에서 내려와서요. 야, 여기가 view가 더 좋습니다. 와, 이 능선으로 해서, 예, 여기가 왕산입니다. 와, 여기 view가 장난이 아니네. 아, 필봉산. 어, 여기 끝내주네. 왕산 오시면은 이 산을 빼먹고 가면 안 되겠습니다. 와, 저 멀리 황매산도 보이고, 와, 여기 끝내준다. 여러분들은 지금 필봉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를 보고 계십니다. 아, 너무 좋다.
아, 여기 동의보감촌. 야, 정말 멋지네. 저 풍차, 풍차 있는 데에서 요 능선길을 따라서 쭉 올라와서 이렇게 왔어요. 아, 여기 필봉산을 꼭 오셔야 되겠네. 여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사방으로 뚝 터져 가지고 환상적이네. 아, 아주 좋아요. 아, 정말 좋다. 멋지네. 자, 이제 하산을 해봅니다. 총 여기까지 두 시간 이십오 분 소요됐습니다. 필봉산 정상까지. 이야, 오늘 삼 산을 탔네. 자, 하산. 필봉산 정상을 찍고, 아, 여우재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자, 이쪽 방향으로 이제 하산을 합니다. 아, 멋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 시간 삼십 분. 이쪽 코스는 저쪽 코스에 비해서 어, 소왕산 코스, 여기는 돌계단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저쪽에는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었는데 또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돌탑이 있네. 왕산 정상에서 일 점 이오, 동의보감촌 일 점 이삼, 여기까지 사 점 팔 킬로미터고요. 두 시간 이십구 분 걸렸습니다. 에, 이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여기는 돌산, 이쪽이 훨씬 편안하네. 왕산 정상에서 일 점 육오, 필봉산 정상에서 일 점 일공 온 지점이고요. 여기까지는 두 시간 오십 분 소요됐습니다. 여기는 이쪽 코스는 아유, 코스가 아주 그만그만하네. 참 좋네. 아주 좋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볼까? 아주 깨끗한 저수지도 있다. 아, 여기 정말 멋진 산이네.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요, 여기까지요 차가 올 수 있구나. 아, 저는 저 풍차 있는 데다가 차를 둬가지고 그까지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오, 여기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까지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저 철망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왕산 필봉 등산로, 아, 여기로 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 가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네. 여기다 주차를 해 두시고 필봉산, 왕산 이렇게 다녀오셔도 좋겠어요. 이게 이제 백일 동에서 백사 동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화장실도 있고 이쪽으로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정말 편안, 편안합니다. 관리사무소, 관리사무소에서 차, 차량으로 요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괜찮아요. 좋아요. 빠르고. 지금 이 앞쪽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필봉산, 오른쪽에 여기가 왕산이에요. 아, 여기 동의보감촌 관리사무소에서 조금 더 올라가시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정말 동의보감촌도 이렇게 너무 멋있어요. 여기도 아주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는 것도 굉장히 조-, 좋아요. 아, 너무 좋네. 산청 동의 약선관, 와, 문 식당도 <laughs> 야, 돈 이거 궁궐이야, 궁궐. 야, 약선관? 오, 정말 멋지다. 음, 오, 아, 정말 멋집니다. 여기가 소왕산.
여기가 왕산 필봉산입니다. 아, 너무 너무 멋있네 여기가. 하하. 동의보감촌 무룡교. 여기가 또 어떻게 생겼는지 가봐야죠. 무룡교. 음, 와, 와, 여기가 무룡교. 정말 여기 왕산 너무 멋진 산이네. 기가 막힙니다. 아주 좋습니다. 너무 멋지네. 여기 보행로도 아, 멋지게 해놨습니다. 오, 여기 등산도 재밌게 했지만, 아, 여기 동의보감촌이 은근히 이렇게 등산로, 산책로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아, 이제 풍차 주차장이 다 왔네. 이게 이 밑에가 이거 미로길입니다. 미로. <laughs> 아, 물레방아에 풍차에, 아, 오늘 정말 멋있네요. 오늘 산행을 거의 마쳤습니다. 소왕산, 왕산, 필봉산, 삼산을 등산을 했고요. 총 세 시간 십 분 소요됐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다음 산행 때까지 건강들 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